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교육장이 아니라 작전역에 있는 제 수강생분 카페에 나와 있는데 카페 201이라고 하는 곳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와가지고 수강생분이 궁금해하시는 조금 이제 커피 추출 내용이나 뭐 스티밍 이런 부분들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계양구 효성동에서 개인 카페 운영하고 있는 주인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수강생분이 질문해 주셨던 거 내용으로 좀 답변 드리면서 좀 세팅하는 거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조금 도움 되실 만한 게 심해 03이라고 하는 좀 많이 사용하는 보급형 그라인더 쓰고 있고, 요 그라인더는 많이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펄스 그라인더라고, 요것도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보급형에 속하는 그라인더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그때 질문해 주신 거 조금 답변을 드리면은, 첫 번째가 어제는 커피 맛이 괜찮았는데 다음날 갑자기 막 신맛이 날 때, 그때 그럴 때가 많았나요?
네네. 네네. 이제 좀 날이 더울 때, 그러니까 환절기 때 좀 그런 현상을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네. 신맛이 갑자기 많이 나는?
네네. 다음 날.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이거는 원인이 이것도 두 개인데, 이것도 채널링이 있긴 있는데 채널링은 쓴맛을 같이 동반하다 보니까 구분이 아마 되었을 거고, 가벼우면서 신맛이 좀 많이 났나요?
음,
조금? 뭔가?
네. 그러니까 뭔가 짧게 추출이 된 것 같은 그런, 네.
아, 그거는 원활하게 안 녹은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다 보니까 커피 degassing 속도가 엄청 느려지거든요.
음, 네. 아,
여름철에, 여름에 오픈하셨으니까 8월 달에, 여름에는 이 커피가 한 3, 4일만 돼도 커피가 쭉쭉 나오는데 성분이 오히려 막 쓰게 나오는데 좀만 지나도 겨울에는 그 동일한 기간 동안 degassing이 충분히 안 돼가지고 커피가 덜 녹는, 그래서 이런 다크한 거에서도 좀 가벼운 약간 신맛이 난다거나 또는 풋내가 난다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음,
그럴 때는 degassing을 충분히 시키거나 온도를 올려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요거 보급형 머신들은 온도를 자유자재로 올릴 수 있진 않아요.
네네.
물론 그 머신을 뜯어가지고 올릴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여지는 있거든요. 지금 1바가 좀 안 되는 거 보니까 저 압력 게이지가 여기 보이죠?
음, 네, 네.
그쵸? 1바가 좀 안 돼가지고 이 머신 뜯어가지고 나사 돌리면은 저 스팀 압력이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스팀 보일러 온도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스팀 압력도 올라가고 이 추출수도 간접적으로 올라가긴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정확한 값을 맞추기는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근데 자꾸 그런다면은 조금은 올려보는 게 좋을 수도 있는, 왜냐면 지금 압력 자체도 엄청 높은 편이 아니어서.
음, 음.
근데 온도계로 한번 재보면 좋은데 온도계를 혹시 가지고 계세요? 초반 열수만 제가 좀 빼고 해볼게요.
네.
열수 뺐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추출을 해주는데 이렇게 대고 있어야 돼요. 물이 좀 차오를 때까지 어느 정도.
아,
지금 89.5, 88, 90도가 좀 안 되네요. 계속 찍고 있는데 이게 원래 보통은 90 막 2, 3 막 높으면 5까지 막 올라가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방법은 아니긴 하지만 지금 보면은 84점 몇 찍히거든요. 물론 이게 추출하면서 온도가 떨어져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보통 초반에 92, 3을 한번 찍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그게 안 보이는 게 이게 이제 지금 조금 더 낮게 돼 있어서 이거를 올릴 수가 있긴 합니다.
음.
예, 돌려가지고. 그러면은 이 온도가 올라가서 커피를 좀 더 잘 녹여내요. 예, 그리고 스팀 압도 좀 더 세지고. 그래서 혹시나 요거를 올리고 싶으시면은 엄청 간단하거든요. 열어가지고 드라이버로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올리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네.
보시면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네.
여기 보이는 요게 이제 스팀 보일러 온도를 조절하는 건데, 여기 가까이 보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써 있어요.
아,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
네.
그래서 이 안에 이거 있죠.
아, 네.
저거를 왼쪽으로 돌리면은 저게 올라갑니다. 요게. 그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플러스 쪽으로 한 바퀴 정도 돌렸거든요.
네.
근데 좀 기다려야 돼요. 올라가는 데까지. 좀 올라가죠.
올랐나? 네.
저렇게 1 정도까지 올라가죠.
네.
예. 올라가 있네요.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마이너스 쪽으로 돌려주면은 내려가요. 근데 너무 내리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가끔씩 어떤 매장은 아, 우리 기본값이 너무 온도가 뜨거워서 낮추고 싶어요 해서 낮추거든요. 스팀을 못 쳐요. 스팀압이 너무 낮아져가지고. 그래서 보급형 머신은 요게 이제 단점이거든요.
아.
스팀압강 그리고 추출수도 이건 아까 말했듯이 완전 정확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따 보시면 막 온도가 막 드라마틱하진 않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스팀이 예전보다 좀 많이 강해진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뭔가 하실 때.
음.
그러니까 그런 차이는 좀 생길 수 있어요.
네.
보면은 제가 일부러 좀 많이 안 하고 있거든요. 너무 확 변해버리면은 또 당황하실까 봐.
네.
근데 이제 거의 1이죠.
네.
완전.
네.
아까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계속 1 아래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저기까지 이제 올라간다.
음.
네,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네.
아, 살짝 더 올라갔어요.
그쵸. 네.
네.
근데 제가 볼 때 이 정도로 엄청난 차이 아마 없을 텐데 한번 온도도 그냥 재보면은, 근데 이 측정법이 완전 정확한 방법은 아니지만 아까는 이 정도 물 뽑아서 했을 때 84 몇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86.
음.
예, 진짜 변화하긴 해요, 실제로. 이런 머신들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 심하다 보니까 조금 더 낮아질 때도 있을 텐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올리면은 더 높은 온도 값을 유지한다. 근데 더 올리고 싶으시면은 저게 막 90도로 추출되는 걸 보고 싶다 그러면 더 돌려줘야 돼요.
음.
그 채널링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부정적인 쓴맛이 난다면 어떤 이유가 있는지 물어봐 주셨잖아요.
네. 네.
근데 쓴맛이 많이 나나요, 가끔씩?
가끔씩 나는 것 같아요. 약간 그 뒤끝에 남는 그 탄맛 비슷한 쓴맛이 나더라고요.
원래 세팅대로 했는데도요, 그냥 똑같이.
네, 네.
어제 세팅했던 거 그대로 아침에 했는데 갑자기 이게 조금 부정적으로 변하는.
네. 네, 네.
네, 그때 추출량도 줄여보셨나요?
네, 추출량을 줄여보면은 그게 조금 완화가 되긴 해요.
조금?
그 맛이 좀 연해지거나 하긴 하는데 가끔, 네, 가끔 좀 그 끝에 남는 그 맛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도 좀 남아있는? 일단은 원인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조금 원래 기본은 채널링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채널 이걸 이제 섞었는데도 channeling이 일어나서 조금 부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커피가 만약에 오래된 경우에, 그런 경우에도 조금 부정적인 게 나올 수 있는데, 막 커피가 웬만큼 오래된 거나 또는 이 안에 갇혀있는 챔버 안에 갇혀있는 원두를 사용한 경우 아니면은 엄청 그렇게 부정적이지는 않거든요.
음, 아, 음, 음,
그거는 이따가 제가 추출하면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기본이 거의 channeling이어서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한번 커피 추출하는 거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추출은 주인님이 그냥 평소 하시던 대로 보여주시면 제가 수정을 도와드릴게요.
네. 네.
지금 몇 그램에 몇 추출하시죠?
네. 지금 이거는 너무 그 쓴맛 때문에 18g으로 낮췄는데 평소에는 18.5g으로 하고 있어요.
네네. 아, 18.5g에 36g, 37g.
네, 18.5g에 37g, 네, 하고 초는 한 25에서 27 나오게끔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지금 이것저것 건드려가지고 그래도 매번 재시나요?
네, 매번 재고 있어요.
그 아까 말한 시럽 들어가는 것들도 재는 거는 무조건.
<laughs> 네, 네, 무조건 재요.
그러니까 이게 재는 게 당연하다 말하지만 사실 쉬운 건 아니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막 바쁠 때는.
네, 많이 막, 네, 몰려오실 때.
예, 몰려올 때 있잖아요, 여기도.
네, 네, 그래도 재고 있어요.
예. <laughs> 예, 진짜 배운 대로 다 하고 계시네요.
<laughs> 배운 대로. 네, 정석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여기 또 추출량 저울은 또 따로 있구나.
네, 그래서 항상 아침에 세팅할 때는 네, 이렇게 올려서 처음에는 그냥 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초를 보고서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저장해가지고. 1번에 저장해 놓으신.
네,
오케이. 오, 색깔은 괜찮거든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보통 확인하시나요, 맛?
네,
그러면은 물이랑 얼음만 한번 준비해 주시면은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네,
드셔보실래요? 평소에 어떻게 나오는지 잘 아시니까.
네. 아, 여기서 그 제가 말한 부정적인 맛이 이 뒤에 남는 약간 그 다크한 맛이 좀 찝찝하게 난달까?
이런 뉘앙스인가요? 그쵸.
그런, 네,
일단은 제가 조금 보여드리면은 이거 바스켓 무슨 몇 그램 바스켓이에요?
네. 20, 20, 20으로 샀어요. 네, 네.
20g? 그러면 제 생각에 19g까지 올리셔도 되거든요. 제가 보니까 19g까지 dosing량을 올려도 되고, 일반 그때 그 순정 바스켓이죠?
아니요.
아, IMS인가요?
이후에 구매했어요. 네, 네.
아, IMS 거예요?
IMS 거 샀어요. 네, 네.
아, IMS 그러면 26.5 같은데? 맞죠?
그런가?
이게 IMS는 그람수로 표기를 안 해요. 그래서 이게 20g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IMS 장점이 저항이 좀 높게 걸려가지고 무게감 있게 나오거든요. 근데 잘못하면 그것 때문에 이런 머신과 조합했을 때 channeling이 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막힘 현상이 생길 때가 가끔씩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19g 담아서 일단은 뒷맛에 부정적인 게 드러나는 경우에는 추출량을 줄이는 게 기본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먹어봤을 때 막 엄청 가볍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채널링이나 이런 부분들이 심하게 일어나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제 판단에도.
음,
그리고 이것도 잘 풀어주시고, 저 그라인더도 약간의 뭉침이 있어요. 그리고 겨울철엔 뭉침이 원래 좀 심해지거든요.
음,
예, 왜냐면 습도가 낮으니까. 근데 오늘은 그렇게 습도가 낮은 날씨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 있고, 요거는 이 깊이에 따라서 추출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네.
이거를 더 길게 빼면 굵어져요, 입자가. 근데 그러면 쓴맛 해결해 볼 수도 있어요, 그런 방식으로.
음,
근데 보통은 이제 많이 권장하는 방식은 아니다 보니까 그거를 신경을 써주시고, 왜냐면은 이게 왜 쓰게 나오냐면은 지금도 보면은 headspace 엄청 넓지 않나요?
네.
그쵸? 이 내부 공간이 선 엄청 많이 보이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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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너무 원활한 추출이 돼서 더 쓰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추출이 잘 돼서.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말로 수율이 올라간다. 자, 그것도 배우긴 했는데 어쨌든 <laughs> 수율이 올라가서 그럴 수가 있는, 그쵸?
네. 오랜만에 듣는. <laughs> 네.
기억나시죠? 수율이라는 거. 일단은 수동 추출 통해서 제가 한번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32g에서 끊어버릴게요, 한번.
네.
그리고 이제 숙달이 되시면 양상을 보는 방법도 좀 익혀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보다가 진한 색감에서 추출이 점점점 풀리기 시작하는 게 언젠간 보여요, 눈에.
음,
지금 이제 이런 기포는 가스 같은 거고 뭔가 파르르 떨리게 하는 시점이 있거든요.
어,
그 부분을 많이 받으면 너무 써요, 커피가. 이미 좀 풀리죠, 이제?
네네.
살짝살짝씩. 노란색이죠?
네.
여기까지. 그럼 지금 32.7g 정도거든요. 시간은 25초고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갔어요.
네.
dosing량 0.5 올렸는데도. 자, 이거 똑같이 만들어 주실래요? 일단 이론적으로 dosing량 올리고 추출량 줄였기 때문에 수율을 낮추는 레시피여서 드셨을 때 좀 더 깔끔한 맛도 나고, dosing량을 올리면 어쩔 수 없이 무거워지거든요.
음, 네.
진해지고 그것도 느껴질 수도 있고.
네.
드셔보실래요? 근데 물론 어떤 분들은 이게 좀 밋밋하다가 느끼는 분들이 있거든요. 좀 약간 맑은 느낌이어가지고.
음,
근데 저는 이런 커피 좋아하긴 해요.
완전 맛있어요.
그쵸.
왜냐면 처음에 이 원두 사장님이 이제 잡아주고 가신 세팅이 19g을 dosing을 해서 이제 38 정도, 38에서 한 40g 정도 추출을 이제 맞춰주고 가셨는데 그때도 되게 깔끔하면서 고소한 맛이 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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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쵸, 그쵸.
근데 제가 그 쓴맛이 나기 시작하면서 그거를 막 해결하려다가 점점 dosing량이 줄었거든요.
음, 음,
자꾸 그거를 좀 밋밋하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 쓴맛을.
그쵸, 그쵸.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이고, 근데 이제 가끔씩 보면은 뭐 유튜브나 인스타 통해서, 근데 그분들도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잘못된 <laughs> 정보를 전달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저도 본 적이 있는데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좀 말을 하면은 또 많은 분들이 도움받으실 수 있으니까, 커피의 쓴맛을 줄이고 싶다고 dosing량을 줄이면 절대로 안 돼요.
네, 네. 음.
예, 물론 그건 가능하죠. dosing량을 줄이면 맛 강도가 전체가 약해지니까 쓴맛이 안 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추출량이랑 같이 줄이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쓴맛 나면은 dosing량을 줄여요. 그러면 쓴맛이 증가돼요. 우리가 아는 수율이 증가하는 그 이론 때문에.
음,
그리고 headspace가 넓어지면서 더 원활한 추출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 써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반대로 쓴맛이 나면은 추출량을 줄이는 게 먼저 원칙인데 dosing량을 조절하는 거는 오히려 올려야 돼요. dosing량을 올려야 쓴맛이 줄어듭니다.
아,
근데 둘 다 더블로 한 거잖아요. 이거는 dosing량도 올리고 추출량은 줄이고, 그러면 쓴맛이 두 번 줄어드는 거죠.
네네.
그리고 난 여기서 더 막 깔끔하게 하고 싶다.
아,
그럼 dosing량 더 올려요. 그러면은 추출 시간이 갑자기 너무 길어지잖아요.
네네.
커피가 막 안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결국엔 입자를 굵게 가겠죠.
아,
거꾸로 생각을 하면 돼요. 입자를 굵게 가고 싶으니까 dosing량을 늘리는 거예요. 이게 오래된 커피에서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오래된 커피는 여기다가 20g 넘게 담아야 돼요. 샤워 스크린에 안 닿는 정도까지 그냥 때려 넣는 거예요. 만약에 진짜 꽤 오래됐는데 그러니까 팔 수 있는 정도 선에서. 근데 이걸 어떻게든 추출을 해야 되는데 막 12초인데 너무 써요, 맛이. 야, 이거 방법이 없다, 어떡하지? 그럼 일단 dosing량을 계속 넣어요. 20g, 20.5, 21g까지 해보는 거예요, 한번.
음,
근데 닿으면은 줄이고, 근데 20g까지는 딱 들어가는데 해보니까 시간이 25초다. 근데 먹었는데 그때도 좀 쓰다. 그러면 추출량 좀 더 줄여보고 입자도 조금씩 굵게 가보고 요렇게 조절을 하는 거고, 맛이 안 나온다, 이거는 아예 뭔가 밋밋하다, 그때 dosing량을 줄여야 돼요, 오히려.
음,
왜냐 원활하게 안 녹은 느낌이거든요. 물론 이거 판단하는 게 처음에 헷갈리는데 사실 내가 원래 해놓은 세팅에서 dosing량 문제로 농도 문제가 생기는 일은 없어요.
음, 네.
왜냐면 그럼 애초에 그건 세팅을 이상하게 한 거예요.
음,
예. 근데 원래 18g에서 맛이 나왔는데 맛이 안 나오면은 19g으로 느는 게 아니라 다른 원인을 찾아야 돼요. 안 녹고 있는 거거든요.
음,
분명 18g으로 가능했었는데 컵 사이즈가 바뀐 게 아니라면.
음,
그래서 그때는 dosing량을 줄이는 거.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오히려 지금 추출이 원활하게 잘 되고 있기 때문에 dosing량을 늘려서 이제 19g을 쓰시거나, 계속 하시면서 이제 사용하시는 커피가 조금씩 기간이 더 길어진다. 그럼 원래 잘하고 계셨지만 그것처럼 19에서 19.5 이렇게 옮겨보시고, 지금 19에 32 이 커피 맛은 어떤 분들은 밋밋하다 느낄 수 있거든요.
네.
왜냐 아까 느껴졌던 그런 다크한 느낌이 아예 사라졌어요.
네네.
그걸 원하시면 이제 추출량 2g씩 늘리시면 돼요. 19, 32, 34, 36, 38까지 확인해서 가장 괜찮은 세팅으로 저장을 하시거나 여러 개를 저장을 해놔가지고 필요한 데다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34로 하는 게 낫겠다, 36으로 하는 게 낫겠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해 잘 되셨나요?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거랑 또 물어봐 주셨던 게 스티밍에 대해서도 물어봐 주셨는데 큰 거품 깨는 게 어떤 거 얘기하신 거죠?
네. 네. 아, 제가 거품이 이렇게 막 큰 거품이 이렇게 올록볼록 올라오잖아요. 스티밍 하다 보면. 근데 그 거품들이 이렇게 어떤 각도로 잘 맞춰주면은 잘 깨진다고 하는데 제가 그 각도를 못 찾겠어요. <laughs> 네.
아, 원래 하던 대로?
네. 한 요 정도 각도에서.
자, 나쁘진 않은데 약간 잔거품들이 보이죠?
네. 네네.
이게 혼합이 안 된 거거든요. 잘. 근데 분명 일정한 깊이로 잘 담가서 했는데 혼합이 약간 덜 된 느낌이 살짝 있어요.
음.
이제 왜 그러냐면은 다른 심해 03 쓰시는 분들도 보시면 좋은 게 이 각에 따라서 스팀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이건 다른 머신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인님이 여기 이게 다 세운 거예요. 심해 03은 요 정도까지 거의 숙이셨거든요.
네.
여기까지. 그러면 좀 약하게 나와요, 이 느낌이. 근데 저희가 스팀 압이 지금 딱 1바거든요.
아. 네.
스팀이 압이 센 건 아니에요. 사실 이런 머신들은 이 구멍이 커가지고 스팀 양이 좀 많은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만 눌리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이 살짝만 누른 방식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음. 네.
다 올린 상태에서 살짝만 눌러서 더 이 각을 크게 해가지고 제가 진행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 피처도 자연스레 이렇게 앞쪽으로 기울어야 돼요. 이렇게 틀면은 좀 세진 느낌이 있거든요.
아.
확실히.
네.
오히려 좀 세져가지고 중간중간에 팡팡팡 팡팡팡 튀는 경우도 있었는데 보면은 물론 폼도 제가 조금 더 넣기도 했지만 이게 화면으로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그 짜잘짜잘한 약간 보이는 미세한 거품들이 거의 안 보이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더 세우고 하는 게 혼합하기엔 더 유리해져요. 근데 나는 이게 너무 갑자기 강해가지고 당황스럽다 그러면은 조금씩 더 숙이는 거. 근데 이거 너무 낮아요.
음.
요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요 정도는 좀 세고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한번 제가 옆에서 조금 도와드릴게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거기서 눌러서 거기까지만, 그쵸?
아, 이 정도?
그리고 여기를 이 정도에 여기다 위치를 시켜보고 틀어보세요. 그 다음에 두 손 잡고 공기를 한번, 둘, 셋, 그리고 살짝 가만히. 잘 들어가죠?
네.
그리고 소리 나면 숙여요. 다 들어갔죠? 여기선 더 안 숙여도 돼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냥. 요렇게. 이렇게 해야 막 도는 느낌이 나거든요.
음. 네.
이렇게 도는 느낌이 무조건 나야 좋은 건 아니지만 도는 느낌이 막 나오면 혼합이 잘 되고 있다는 뜻이기는 해요.
오.
예. 근데 아까 이렇게 숙였을 때는 돌다 말아요. 얘가 뭔가 약간 가정용 머신처럼. 그럴 때는 더 꺾어야 돼요. 4시, 5시로. 근데 문제가 이런 머신이 또 4시, 5시로 꺾으면 공기가 엄청 세게 들어가요.
아.
그래서 노즐을 차라리 많이 세우고 피처를 앞으로 숙이는 게 거품을 어느 정도 적당하게 넣으면서 혼합까지 잘해줄 수 있는.
음.
예, 저는 그 방법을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와, 완전 곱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더 곱게 나오죠.
네.
아, 커피 배수구 거름망?
네. 아, 이런 거를 여기다가 깔아놨어요.
아, 여기다가요? 이 위에다가.
네, 여기 밑에다가 네, 이걸 들추고 그럼 얘가 여기 걸려서 일로 원두가 잘 빠지지 않으니까 처음에 그렇게 했었다가 매번 얘가 이제 찢어지기도 하고 이게 좀 여기서 물이 뚝뚝 흘러서 <laughs> 자꾸 바닥으로 새니까 뺐거든요.
아, 여기다가? 아, 진짜요? 아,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청소할 때만 이제 세척제, 이제 원두 세척제를 뜨겁게 여기다 어차피 한번 스팀을 하니까 그 물을 여기다 버려주고는 있거든요. 네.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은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 여기다가 많이 하시거든요. 그 다이소에서 파는 거름망 아세요?
아, 네네네.
싱크대에 끼우는 거? 그걸 여기 씌워요.
아, 얘가 동그라니까.
근데 그쵸. 근데 그것도 구멍이 꽤 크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뭘 하는 거냐면 가끔씩 퍽이 달라붙는 매장들 있잖아요.
네네.
샤워 스크린에.
네네. 네.
그랬을 때 떨어지면은 어쩔 수 없이 일로 흘러가거든요.
네.
그거 막으려고. 예, 그러니까 안 해도 되긴 해요, 사실은.
아, 음.
왜냐면 어차피 그 미세한 입자들은 다 들어가요. 그냥 그거는 뜨거운 물 부어서 지금 근데 엄청 깨끗하거든요.
어, 그래요?
깨끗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또 완전 깨끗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배수구 설치가 엄청 잘 된 것 같아요, 호스가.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뜨거운 물 부으시는데 가끔씩 우리 뭔가 이물질이 많이 떨어진다, 커피 덩어리들이.
음, 네.
그러면 그거 여기다 씌워서 마감 칠 때 빼가지고 버리시면 돼요. 예, 근데 그냥 안전하게 해놓으시는 것도 좋아요.
음,
예, 그냥 거기에 걸리긴 해요, 약간 커피 입자들이.
음, 그렇구나.
예. 근데 그거 말고 그냥 주기적으로 잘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는 거, 그것도 중요합니다. 예.
음.
저도 뜨거운 물 이제 매일 뜨거운 물 부어요.
한 번씩 붓는 거예요?
이 큰 피처에다가.
음,
그래서 요런 피처에다가 뜨거운 물 담아가지고 온수기에서 여기다가 그냥 배수구 통에다가 그냥 때려 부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여기다가 그 머신 전용 약품 있죠.
음, 네,
그거 약 타가지고 계속 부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한 번에 다 부으면 넘치니까 이렇게 흘러가는 거 보면서 부어줘야 돼요. 근데 흘러가는 게 시원치가 않다?
네.
평소보다? 뭐가 시작된 거거든요. 그럼 이제 쭉쭉 <laughs> 부어줘야 돼요.
아, 그래요?
다 뚫릴 때까지. 그냥 막히면은 답이 없어요. 다 빼야 돼요. 못 뚫어요. 그냥 하수구 뚫듯이 무슨 전동을 넣어서 못 뚫거든요. 다 찢어져요, 호스가.
아,
어차피. 그래서 싹 다 빼야 돼서 난장판 되거든요, 무조건. 네, 그리고 빼기 힘든 구조들. 여기도 아마 이거 다 빼야 되죠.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아주 험난한 약간 그 여정이 시작되니까 <laughs> 또 이제 부르면 돈 들잖아요.
네, 네,
내가 해야 되거든요, 어차피. 호스는 보내주세요. 근데 내가 빼가지고 막 이제 고무장갑 끼고 여기 다 난장판 되고 그걸 해야 되다 보니까 미리미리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아,
네, 저도 한번 역류한 적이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항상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아.